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미국의 라떼는 저는 시애틀 타코마 배치입니다. 저 뒤 배경 보이시죠? 여름철 눈산입니다. 눈이 많이 녹아서 군데군데 바위가 많이 보이죠? 여름 눈산입니다. 뒤에 있는 것들이 눈에서 채운 것들이고요. 저게 어, 만 사천사백십일 피트가 되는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 사천삼백구십이 미터. 알래스카 맥킨리 다음으로 높을 건가 생각합니다. 저게 내셔널 파크입니다. 저게 국립공원이고, 저 산이 이 캐스케이드 산맥인데 저 산만 있는 게 아니고 마운틴 애담스, 그다음에 후드 마운틴, 그다음에 마운틴 헬렌 사형제가 같은 줄기에 있습니다. 저게 레니어 마운틴하고 마운틴 애담스는 워싱턴 주에 있고, 마운틴 헬렌과 후드 마운틴은 오레곤 주에 있습니다. 저 산이 또 뭐가 또 사연을 품고 있냐면은 한 거의 십 년 전인가 십오 년 전에 우리 한국 사람 김용준 씨라는 분이 저기서 도난을 당했어요. 도난을 당했는데 한 오 일 만에 또 가지고 있는 돈을 태워가면서 자기 체온을 유지해갖고 살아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뒤로 신앙의 길로 접어들어서 장로님이 됐습니다. 가끔씩 봅니다. 그래서 저 산이 여기 사람들한테는 좀 위험합니다. 뭐 신문에 나오고 그랬어요. 크게. 마운틴 애담스는 그 산에 올라가면 나머지 세 산의 그 정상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게 특징입니다. 그 저는, 저는 아직 그 산을 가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말만 들었습니다. 그래서 잘못 얘기하면 또, 또 구라피는 거니까 그래서 그 말 들은 겁니다. 제가 안 가봤습니다. 근데 후드 마운틴은 오레곤에 있거든요. 전 그건 가봤어요. 그것도 가보려고 가본 게 아니라 hot spring 온천을 가, 간다고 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거기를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우 그때 갈 때는 그 밑에 옆에 가드가 없어갖고 계곡이 너무 깊은 거야. 운전하는데 발바닥이 간질간질해. 너무 무서워서. 너무 높으니까, 계곡이 깊으니까. 아, 무섭더라고요. 가다가 신기하게 사진 하나 찍었는데 나중에 현상을 보니까 이런 게 나왔어. 이런 게. 이런 게. 이게 후드 마운틴이거든. 이게 옆에가. 이게 찍었는데 이거 보시죠. 이 하얀 이 점. 이거 분명히 없었거든. 아무것도 없는데 찍었는데 이게 찍힌 거예요. 이게. 근데 얘는 분명히 이걸 UFO 같은데 어떤 사람은 맞다고 하고, 응, 어떤 사람은 아니야. 근데 한 열 명이면 여섯, 일곱 명은 맞대. 근데 나머지 세 명은 아, 고개를 갸우뚱 건단 말이야. 나도 잘 몰라. 근데, 근데 내 생각은 분명해, 이게. 이게. 왜? 분명히 아무것도 없는데 찍었거든, 이게. 그리고 현상도 코닥 필름에서 그때 당시 있었던 코닥 필름에서 현상한 거란 말이야. 내가 한 게 아니고 몇 개 갖고 한 거란 말이야, 현상을. 그래서 아직도 그건 미스터리입니다, 제가.
마운틴 헬렌 그 막내거든. 걔가 막내인데 얘는 사연이 좀 있어요. 이 원래 그 마운틴 헬렌을 그 분화할 당시에 사진이 없었어요. 그 필름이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이 없었는데 기자 한 분이 그거를 찍고 그 필름을 보고 돌아가십니다. 그래갖고 나중에 그 필름을 밖에 빛을 보면서 이 영상이 밖으로 돌아다니는 게 나오게 된 겁니다. 그게 한 기자님의 죽음으로 그게 지켜낸 게 필름이거든요. 참 그게 진짜 존경받아 마땅하고 오랫동안 기억, 기억에 남을 그런 기자님입니다. 또 한 그 사연은 할아버지가 그 구조대나 산림청 사람들이 가서 서, 사정한 거예요. 이제 내려가야 된다고, 여기 화산 폭발한다고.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완강하게 거부를 한 거예요. 왜? 내 아내가 여기 잠들어 있다. 그래서 난 아내를 두고 못 내려간다. 아니, 할아버지 죽습니다. 난 여기서 죽을란다. 내 아내랑 같이. 그래서 설득하다 설득하다 할아버지가 노 해서 거기서 할아버지가 이게 천구백팔십 년도 오월 십팔 일 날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쯤인가 폭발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그때 같이 화산과 폭발과 함께 돌아가십니다. 거기서 그 자리에서 그 집에서 할머니랑 같이 영원히 영면에 들은 것이죠. 근데 저도 그 여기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 당시 그 화산재가 시애틀까지 타코마까지 다 와갖고 새까맣게 차를 차까지 덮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덮은 게 화산재만 아니고 그 할아버지의 사연이 덮은 것 같아. 참, 그게 말은 쉬워도 과연 내가 나라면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제가 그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분명히 말로 지금 내가 한다고 그래. 근데 저는 죽음의 고비를 몇 번 넘겼거든요. 알래스카에서 일을 하면서 배에서. 그래서 닥치면은 사람이 생각이 많이 많아지고 달라집니다. 내 죽음 앞에서는 약해지고 비겁해지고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과연 나는 그걸 지켜갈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Mount Rainier, Hood Mountain, Mount Helen 가는 길을 여기서 설명하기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예, 오는 데가 다 틀리기 때문에. 대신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여기 오시면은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무조건 저를 찾으십시오. 무조건. 그러면 제가 책임지고 가이드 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다 책임을 지겠습니다. 허튼 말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예. 제가 분명히 우리 구독자분들 오셔서 저한테 연락만 하시면은 제가 책임지고 가이드 해드리고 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힘이 미치는 한까지. 예, 걱정 마시고 만일에 이 코로나가 다 해결돼서 진짜 우리가 마음 놓고 왕래할 시간이 돼서 여기 놀러 타주에서 여기 계신 분들 다 알지만 타주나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분명히 책임지고 가이드를 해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최대한의 편리를 봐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시고 저한테 연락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그 저도 이제 이걸 얘기를 하려고 그 다시 한번 읽은 건데 그 할아버지 사연, 그 사연이 가슴을 참 찡하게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과연 내가 지금 화산 폭발해. 내 아내의 묘지가 거기 있어. 내 남편의 묘지가 거기 있어. 그러면 나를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 다시 한번 나와 같이 인생을 가고 있는 나의 파트너, 영원한 평생 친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보다 잘생기고 이쁘신 분은 봉사하는 마음으로, 자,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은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한 번쯤은 내가 과연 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자고요. 고맙습니다.